21장 15절로 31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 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나눈 말씀의 제목은 성공의 비결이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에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에게나 성공이라는 것을 묻게 된다면 하고 싶지 않아 하는 이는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성공은 하고 싶어하는 열망이 있습니다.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성공의 비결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세요. 육신의 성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이 안에 육적인 성공도 분명히 포함되어 있지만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성공, 영적인 성공이 우리에게 예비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성공을 하기 위하여 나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성공의 비결은 무엇인가 말씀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5절로 우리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정의를 행하는 것이 성공의 비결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모든 이들이 피조물된 자들은 창조주 앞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공통적으로 내가 그 앞에 설 수밖에 없는데 심판의 때에 정의를 행하는 이에게는 주님께서 즐거움을 주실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위하여 살고 정직하게 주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즐거움이 있지만 죄인들에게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에게는 패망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세요. 우리에게 성공의 비결은 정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공의로 재판장 되시는 주님께서 엄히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때에 마지막 때 가운데에 죄악된 것 가운데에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하는 삶, 주님을 붙잡는 삶, 주님 외에 다른 것을 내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삶, 이것이 즐거움의 자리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성공의 비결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이 분명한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따르기에 힘씁니다. 죄악된 것 가운데 마음을 빼앗기기에 힘씁니다. 그 길은 패망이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성공의 비결을 더하여 주시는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정직한 삶, 정의로운 길을 걸어가기에 힘쓰시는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주님이 2절 말씀을 통하여 성공하기 위한 비결은 무엇이냐? 명철한 길을 거하는 자가 성공의 길을 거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세요. 명철의 길을 떠난 자는 사망의 자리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명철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잠언서 9장 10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라고 말씀하세요. 주님을 알지 못하는 것은 사망의 자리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공하길 원한다면, 내가 진정으로 영적인 성공을 하길 원한다면은 죄악된 자리 가운데서 주님을 알지 못하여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 주님이 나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있는 그 주님을 알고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우리에게 성공의 길 가운데 거하는 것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길을 걸어가기 위하여 힘써야 됩니다. 이 길 외에는 사망의 자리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결코 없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17절 말씀과 같이 흥청망청하게 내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기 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명철을 얻기 위하여 힘쓰는 것이 아니라 쾌락을 쫓는 자는 이와 같이 가난하게 되고 부하게 되지 못한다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경고해 주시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 세대 가운데에서, 이 시대 가운데서 오늘 하루만 바라보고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냥 육신의 쾌락을 위하여 삶을 살아가기에 힘씁니다. 그러나 이 길은 성공할 수 있는 길이 아니라 영원히 영원히 영적으로 가난해질 수밖에 없고 결국에 그 끝은 심판의 자리밖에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미래를 준비해야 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라 말씀하시나요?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는 다 삼켜버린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는 현재만을 살기 위하여 힘씁니다. 이것이 잘 나타나고 있는 말씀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의 비유의 말씀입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이 떨어질 것을 준비하였습니다. 기름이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였기 때문에 미래를 대비하여서 여분의 기름을 준비합니다. 그러나 미련한 다섯 처녀는 그렇지 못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름은 성령의 충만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현재만의 삶을 살아가고 미래를 준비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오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데 육신의 쾌락을 쫓아 삶을 살아가는 길의 끝은 이와 같이 준비하지 아니하여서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성공의 비결은 육신의 쾌락을 쫓고 육신의 성공을 쫓는 삶이 성공이 아니라 주님이 예비하여 주신 그 말씀대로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성공의 비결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오신다라고 말씀하시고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면서 전도자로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으로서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자가 미래에 닥칠 환난의 자리 가운데에서 그 환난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분명한 말씀, 우리에게 성공을 하기 위한다면 이 말씀과 같이 미래를 준비하여라. 이 말씀에 순종하여서 주님이 예비하여 주신 축복을 소유하시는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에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공의한 삶을 살아라. 인자를 따라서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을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다른 것을 의지하여야 성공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할 때에 우리에게 생명이 더하여 주시고 공의로우신 그 주님께서 우리를 영광의 자리 가운데 인도하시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좁은 문 들어가기를 힘써야 됩니다. 패역한 시대는 현재만을 살아가기에 힘씁니다. 넓은 곳을 향하기 위하여 열심을 다합니다. 세상 가운데서는 지름길이 있을 수 있으나 신앙의 길은, 영적인 길은 지름길이 없습니다. 좁은 문 들어가기를 힘써야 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지름길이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약속의 말씀, 이 경고의 말씀, 엄중한 주의 말씀 가운데 깨달음을 얻어서 오늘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성공을 위하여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한다면 좁은 문 들어가기를 힘쓰고 세상과의 타협이 아니라 오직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를 힘쓰는 것이 성공의 비결이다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말씀 가운데 깨달음을 얻어야 됩니다. 지혜로운 자는 성벽을 허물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용사의 성이라고 말씀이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용사의 성은 용맹스러운 성이기 때문에 난공불락과 같은 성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지혜가 있는 자는 그 성벽을 허물 수 있습니다. 우리 앞에 우리를 올가매려고 달려드는 사단이 있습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다가오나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에 거하는 자에게는 성공하여서 이와 같이 방벽을 허물고 승리할 수 있는 길이 예비되어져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패역한 시대 가운데에 승리할 수 있는 길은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 외에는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자꾸 요행을 바라고 지름길로 가려고 하는 그러한 모든 모습은 벗어버리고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승리를 예비하여 주시는 주님의 지혜의 자리 가운데에 거하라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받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 승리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로이 삶을 살아갈 때에 환난에서 우리를 보존하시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오늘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 방심하면 넘어집니다. 방심하면 잡아먹힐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바라봐야 됩니다. 미래를 준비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주님의 지혜를 따를 자가 아무도 없다. 우리에게 세상의 지혜를 따르지 말고 주님만을 따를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따를 때의 31절 말씀과 같이 우리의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여 주시고 우리의 승리의 그 순간은 나의 힘과 능력과 지혜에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치열한 영적 전투 가운데서 이길 수 있는 길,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은 주님을 붙들고 주님 안에 거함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오늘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 주님이 마병을 준비하여 주셨습니다.
엘리사가 기도할 때에 천군과 천사를 호위하여 주시고 수많은 그 불병거와 불말을 더하여 주셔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지혜의 길 가운데 거하기에 힘쓰는 자가 있을 때에 주님이 마병을 예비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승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 약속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주님을 의지할 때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말씀을 받는 성도님들, 오늘의 살아가는 삶의 자리 가운데서 현재만을 바라보고 탄식하고 그렇게 우리가 안주하려고 하는 모습이 있다면 그 모든 모습을 내려놓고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주님의 지혜만을 의지하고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성공이 예비되어져 있다. 주님이 예비하여 주신 성공을 맛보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순종하여서 그 주님이 예비하여 주신 성공을 차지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들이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